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은 우리 학생들이 2학기 1차 시험 공부를 하는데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찍었습니다. 찍고 있는 거죠. 지금 뭐 교무실에서 선생님들 다 퇴근하고 조용할 때 편하게 찍는 거니까 혹시 중간에 무슨 돌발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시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교과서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교과서는 우리 동양북스 1 중국어 교과서, 이번 시험 범위는 7과 8과 9과죠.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7과 8과 9과의 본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먼저 제 7과 98쪽을 봐주세요. 선생님이 그냥 쭉 읽어나가면서 편안하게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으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请问这件可以试一下吗？请问这件可以试一下吗？ 자, 请问, 请问은 상대방에게 이제 말을 붙일 때 쓰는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这, 이것, 件, 이 件은 옷을 세는 양사, 可以, 可以는 조동사로서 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주로 이제 상대방에게 그 허락을 구하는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문장 뒤를 살펴보면, 자, 试 동사는 뭐뭐 해보다, 시도하다라는 동사죠. 근데 이제 试一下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좀 뭐뭐 해보다, 试一下 좀 뭐뭐 해보다. 뭐 예를 들어서 看一下 그러면 좀 보다. 이와 같이 一下가 붙게 되면 좀 뭐뭐 해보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죠. 그래서 试一下 좀 뭐뭐 해보다. 자, 문장 끝에 吗가 와서 의문문이 됐죠. 这件可以试一下吗? 그래서 이 옷을 좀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이 옷을 좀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请问这件可以试一下吗? 저 실례합니다만 이 옷 좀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이제 옷가게에 와서 하는 표현이죠. 자, 可以试一下吗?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된다 그러면 可以, 그리고 안 된다 그러면 不可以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대답은 可以, 네, 됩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有没有大一点的?有没有大一点的?有没有. 자, 有와 没有, 긍정과 부정형이 나란히 나와서 의문문이 됐죠. 그 다음에 大는 크다, 大一点 조금 크다. 이 一点은 동사나 형용사 뒤에 와서 조금, 약간 이런 의미로 수식을 해주죠. 그래서 大一点 조금 크다. 자, 大一点的, 的 하면 大一点的 조금 큰 것. 그래서 有没有大一点的 조금 큰 것이 있습니까?
有 있습니다. 有 있습니다. 请稍等. 자, 请, 이 请은 문장 앞에 붙이면 좀 공손한 표현이 되겠죠. 稍, 稍는 약간, 조금, 시간적인 의미가 있어요. 약간, 조금, 等, 기다리다. 그래서 稍等 그러면 조금, 약간 기다리다. 그래서 请稍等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조금 기다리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문장은 这件多少钱?这件多少钱? 자, 이 옷은, 그러니까 这가 이것, 件이 옷을 세는 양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뒤에 옷, 衣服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这件衣服多少钱? 줄여서 这件多少钱? 자, 多少钱은 우리가 가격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죠. 얼마예요? 多少钱?多少钱? 얼마예요? 가격을 물어볼 때는 통상적으로 多少, 这件多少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자, 多少钱 얼마예요? 예, 참고로 이 多少, 多少는 그 수량의문사죠. 중국의 수량의문사가 몇 개 있죠? 그렇죠. 두 개가 있죠. 하나가 뭐가 있어요? 그렇죠. 几. 자, 几. 이 几는 10 이하의 적은 주로 숫자를 물어볼 때 혹은 날짜, 요일, 연도, 시간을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가 되겠죠. 자, 多少는 주로 이제 큰 수, 큰 수량을 물어볼 때 또는 이와 같이 가격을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은 280块, 280块. 자, 280원, 280원. 네, 块는 돈을 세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7과의 두 번째 본문을 보면 100쪽이 되겠습니다. 100쪽. 다음 장 넘기면 되겠어요. 자, 苹果怎么卖?苹果怎么卖? 자, 苹果는 사과가 되겠죠. 사과. 그 怎么, 怎么는 어떻게 라는 의문사. 怎么가 들어가서 이제 의문문이 된 거죠. 卖, 卖는 팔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뭐 사과 어떻게 팔아요? 사과 어떻게 팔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苹果怎么卖? 사과 어떻게 팔아요? 대답은 10块钱一斤, 10块钱一斤, 10원에 한 근. 한 근에 10원이에요. 10块钱 10원. 그죠? 块钱 10원. 또는 10块. 钱을 한번 생략을 해도 돼요. 10块一斤, 보통 10块钱一斤. 자, 一斤 한 근인데, 자, 중국에서 한 근은 몇 그램이라고 했죠?
중국에서 한 근. 예, 중국에서 한 근은 무조건 500g이라고 했죠. 500g. 그리고 중국은 뭐 과일이든 고기든 채소든 통상적으로는 그 이 무게를 달아서 팔아요. 우리하고 문화적으로 가장 큰 차이인데, 우리는 이제 개수로 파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중국은 거의 대부분 무게를 달아서 팝니다. 그리고 한 근의 단위는 그게 뭐든지 간에 500g으로 통일되어 있다고 그랬죠. 자, 10块钱一斤. 자, 한 근에 10원입니다. 太贵了,太贵了. 자, 이 太는 정도부사로 대단히, 대단히. 여러분 그 정도부사 很 배웠죠? 很, 很 무슨 뜻이죠? 네, 매우, 그죠? 매우, 매우. 근데 이 太는 그거보다 좀 더 강한 뜻이에요. 太贵了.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贵는 비싸다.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便宜一点吧.便宜一点吧. 그 위에 나왔던 그 太贵了는 다음에 등장할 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네 번째, 便宜一点吧.便宜, 便宜는 값이 싸다. 그러니까 이 앞에 나와 있는 이 贵와 상대적인 표현이죠. 便宜 싸다. 역시 앞에 본문에 한번 등장했죠. 一点 약간 조금. 동사나 형용사 뒤에 와서 조금 약간이라는 의미로 수식을 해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便宜点吧. 자, 문장 끝에는 권유 또는 추측, 명령의 의미를 갖는 조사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便宜点吧. 좀 싸게 해주세요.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你要几斤?你要几斤? 당신은 要 원하다, 필요하다. 그죠? 要 예, 지금 동사로 쓰인 거예요. 동사로 쓰였어요. 要 원하다, 필요하다. 几斤 몇 근이 필요하십니까? 몇 근을 원하세요? 그러니까 我要三斤. 예, 저는 세 근이 필요합니다. 我要三斤. 저는 세 근이 필요합니다. 자, 给我28块吧.给我28块吧. 자, 给我28块吧. 자, 이 给는 이 给가 지금 여기 동사로 쓰였거든요. 동사로 쓰일 때는 이 给는 뒤에 되게 목적어를 두 개 가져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我28块, 그죠? 그래서 해석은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给我 나에게 28块 28원을 주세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역시 문장 끝에 吧는 권유 이런 의미를 갖게 되겠죠. 자, 7과까지 끝났는데 지금 뭐 시간이 한 9분이 초과됐네요. 자, 계속해서 가죠 뭐. <clears throat> 자, 8과 예, 8과 첫 번째 본문은 110쪽에 있네요. 110쪽. 여러분 110쪽을 보시고, 자, 선생님 빠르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배경은 이제 상하이가 되겠죠. 자, 请问外滩怎么走?请问外滩怎么走? 역시 请问으로 시작했죠. 상대방이 물어볼 때 공손한 표현이죠. 外滩, 네, 外滩은 그 상해에 있는 지명이에요. 상해에 있는 지명입니다. 怎么走?怎么走? 어떻게 갑니까? 자, 우리가 이제 길묻기를 할 때 이제 대표적으로 쓰이는 의문사가 바로 이 怎么예요. 怎么. 길을 물어볼 때 怎么. 그냥 怎么走 어떻게 갑니까? 怎么走는 그냥 통으로 그냥 기억하는 게 좋아요. 어떻게 갑니까? 学校怎么走?什么什么高中怎么走?什么什么 고등학교는 어떻게 갑니까? <clears throat> 外滩怎么走? 자, 外滩은 어떻게 갑니까? 자, 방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往前走,往前走. 자, 往, 이 往이라는, 이건 개사라고 하는, 사실은 이 往이라는 글자는 그 방향을 나타낼 때 우리가 앞으로, 뒤로 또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우리가 방향을 얘기하고자 할 때 往 붙였으면 돼요. 방향으로. 그래서 往前, 뒤는 往后, 오른쪽은 往右, 왼쪽은 往左. 그죠? 往前 앞으로, 走,往前走. 자, 앞으로 가는 거죠. 자, 到 어디까지? 어디까지? 第二个入口,第二,第二, 到는 어디까지가 되겠죠. 그죠? 어디까지? 第二 두 번째, 第一 첫 번째, 第三 세 번째, 第二 두 번째. 이와 같이 순서를 나타낼 때 이 第와 숫자로 표현하죠. 그래서 第二个, 个는 양사, 그래서 入口 입구, 그러니까 두 번째 입구, 두 번째 길 입구에서 往右拐,往右拐. 往 역시 마찬가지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拐, 구부러지다. 구부러지다니까 회전하다 이런 뜻이죠. 전체 문장을 보면 往前走 앞으로 가서 到第二个入口 두 번째 입구에서 도착을 하면 往右拐 다시 오른쪽으로 도세요. 구부러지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往前走 앞으로 가서 到第二个入口 두 번째 길 입구에서 往右拐 오른쪽으로 도세요. 이런 뜻이죠.
자, 远不远. 자, 멉니까? 멀지 않습니까? 역시 이 형용사의 긍정과 부정형을 나란히 놓아서 의문문을 만들고 있죠. 远不远 멉니까? 不太远 그다지 멀지 않습니다. 자, 不太, 不太라는 표현은 약간 그 부분 부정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다지 멀지 않다. 不太远 또는 뭐 그다지 좋지 않다. 不太好 그죠? 이와 같이 그다지 뭐뭐 하지 않다. 부분 부정을 나타낼 때 표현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不太远 그다지 멀지 않다. 走10分钟就到了. 자, 走 가다 그죠? 10分钟 10분. 分钟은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走10分钟 분. 走10分钟. 자, 분. 그래서 10분을 걸어가면 就到了 곧 도착합니다. 就 곧 到了 도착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好的好的 좋아요. 好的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谢谢 감사합니다. 不用谢不用谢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谢谢 하면 앞에서 앞단원에서 어떻게 배웠죠? 谢谢 감사합니다 하면 谢谢不客气 이렇게 배웠죠? 不客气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요 不用谢 이렇게 대답해도 됩니다. 不用谢不用谢. 선생님이 지금 이 치과 치료를 받느라고 지금 발음하기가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112쪽, 112쪽 본문을 보면 <clears throat> 자, 你家离学校远吗？你家离学校远吗？你 당신 집이 되겠죠. 离, 이 离는 사실은 이제 뭐 영어의 전치사처럼 중국에서는 개사라고 하는 글자인데 이 글자는 주로 두 지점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나타낼 때 써요. 그 두 지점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표현할 때 离라는 글자를 써요. 그래서 중요한 글자니까 잘 봐두도록 해요. 그래서 이 离를 중심으로 앞뒤에는 당연히 그 장소 명사가 오겠죠. 여기 같은 경우는 你家 너의 집, 你家 너의 집, 离 뒤에는 学校 학교, 학교. 그래서 통상 해석은 뭐뭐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너의 집은 离学校 학교에서 远吗 머니? 문장 끝에 막아와서 의문이 됐죠. 그래서 이 离라는 글자는 두 지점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거의 100% 뒤에는 멀다 혹은 가깝다라는 형용사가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해서 뒤에 멀다 혹은 가깝다는 형용사가 나오고 이 부분에 빈칸이 놓여 있으면 무조건 이 离가 들어가겠죠. 你家离学校远吗? 그러니까 너네 집은 학교에서 멉니까? 不远 멀지 않습니다. 你呢? 你呢 당신은요. 你呢 당신은요. 이 너는 가벼운 의문을 표시한다 그랬죠. 你呢?很远 매우 멉니다. 很远 매우 멉니다. 要坐公交车上学.要坐公交车上学. 자, 여기 要坐 要는 뭐뭐 해야만 된다. 조동사로서 뭐뭐 해야만 된다라는 의미로 쓰인 것 같아요. 자, 坐는 교통수단을 타다. 교통수단을 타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교통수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전거나 오토바이 정도를 제외하고 뭐 전동차도 포함을 시켜서 요 정도를 제외하고는 전부 이 坐를 씁니다. 그래서 坐汽车 자동차를 타다, 坐公交车 버스를 타다, 坐出租车 택시를 타다, 비행기를 타다, 坐飞机 그죠? 배를 타다, 坐船 이와 같이 일반적으로 교통수단을 타다라고 할 때는 이 坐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坐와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자전거나 또는 이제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또는 말까지 포함해서. 자, 要多长时间,要多长时间 이때 要도 동사로, 이때 要는 동사로 쓰인 것 같네요. 그죠? 필요하다, 필요하다. 여기서 필요하다는 의미로 쓰인 것 같아요. 예, 要가 동사로 쓰일 때는 보통 원하다 또는 필요하다 또는 걸리다. 걸리는 건 시간이죠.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뭐 시간이 걸리다 또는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것 같아요. 要多长时间,多长 얼마나 긴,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의문이 된 거예요. 多长, 그래서 多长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합니까? 要多长时间 얼마나 긴 시간이 걸려요? 이런 의미죠. 半个小时左右,半个小时左右.半은 절반, 그거는 양사, 小时는 시간, 그러니까 절반의 시간, 半个小时 절반의 시간, 30분이 되겠죠. 左右 정도, 그러니까 左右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뭐뭐 정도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단어죠. 半个小时左右 30분 정도 걸립니다. 자, 이 시간이 18분 정도가 됐는데 좀 잘라가야 되겠죠?